안녕하세요. PUBG 뉴스 루오피스입니다. 배틀그라운드에는 정말 많은 무기가 있죠. 수많은 무기가 출시되며 gunplay의 다양성은 더욱 커지고 있는데요. 신규 무기가 계속 출시하고 있는데 신규 탄환은 추가되지 않고 있죠. 물론 링스가 출시했지만 탄환이 추가됐다고 보긴 어렵죠. 하지만 신규 무기와 신규 탄환이 출시한다는 소식 들으셨나요? 오늘은 배틀그라운드 신규 무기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배틀그라운드 개발자 트위터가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시나요? 사녹 리마스터부터 개발 중인 정보를 게시하고 있는데요. 최근 오 점 칠 밀리미터 탄환 이미지를 공개했습니다. 오 점 칠 탄을 사용하는 무기는 어떤 것이 있고 출시 유력한 무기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먼저 가장 유력한 후보로 P 구십이 있습니다. 오 점 칠 탄을 사용하는 에스엠지로 다양한 에프피에스 게임에서 만나볼 수 있는데요. 모바일 배틀그라운드에는 이미 출시한 무기죠. 단발, 이 점 사, 연사 모드가 있고 장탄수는 오십 발입니다. 하지만 구탄으로 출시하여 피씨 배틀그라운드에 나올지는 정확하지 않은데요. 최근 배틀그라운드 피씨 버전과 모바일 버전의 업데이트 방향성이 달라지고 있어 오 점 칠 탄을 사용하는 P 구십으로 출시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오 점 칠 탄을 사용할 경우 기존 에스엠지와는 다르게 중거리에서도 강한 화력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기존 무기와 밸런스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고 신규 탄환을 사용한다면 다양한 무기가 출시해야 하니 애답과 같이 보급 전용 무기, 보급 전용 탄환으로 나올 가능성도 보입니다. 작년에도 P 구십 출시에 대해 영상으로 다룬 바 있으나 오 점 칠 탄이 공개되며 P 구십 출시를 기대해볼 수 있는데요. P 구십이 아니라면 어떤 무기가 나올까요? 오 점 칠 탄을 사용하는 대표적인 무기로 에프엠 오십칠이 있습니다. 권총이지만 방탄복을 뚫는 강한 살상력을 자랑하는 무기이죠. 어쩌면 신규 무기는 P 구십만 출시하는 것이 아닌 P 구십, 에프엠 오십칠 두 개의 무기가 출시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알렉스가 공개한 오 점 칠 탄으로 신규 무기가 기대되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무기가 출시할 것으로 보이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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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